안녕하세요. 제가 이곳에 이런 글을 쓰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기막힌 제 사연을 들어보고 인생 고수님들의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사랑과 전쟁이란 드라마를 보면서 실제로 저런 일이 벌어질까 하고 궁금했었습니다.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어 픽션일 거라 생각했지만 실화에 근거를 둔 거라 하더군요. 드라마라고 해도 믿기 힘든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얼마 전 주말 아내는 직장에서 회식이 있다며 늦을 거라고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저는 아이들과 저녁을 먹고 나서 티비를 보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회식이 있는 날은 보통 밤 열 시쯤에 오곤 했기에 그전에는 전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밤 열 시가 넘어도 아내가 들어오지 않자 걱정이 되어 저는 전화를 했습니다. 몇 번을 했지만 안 받더군요. 언제 오느냐고 문자를 해도 대답이 없습니다. 열 시 이십 분쯤 다시 전화를 했을 때 아내는 전화를 받았고 집에 가는 택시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목소리 뒤로 남자가 모텔 어쩌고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엔 택시 라디오에서 나오는 소리라고 생각하고 아무 말 없이 끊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회식을 하는 장소는 집에서 택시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거리인데 열한 시가 되어도 집에 들어오지 않더군요. 걱정이 되어 저는 밖에 나가서 지나가는 택시를 보며 계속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 신호는 가는데 안 받더군요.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가 애가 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시간이 넘도록 전화를 하자 드디어 연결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대답을 하지 않고 남자 목소리가 들리며 아내와 대화를 하는 게 들렸습니다. 아마 아내가 전화 수신을 거절하려 잘못 누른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인지 얼른 녹음 버튼을 눌러 아내를 부르려 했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그 둘의 대화를 듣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그 남자에게 오빠 오빠 하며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냐는 등의 질문을 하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아내에게 내가 그동안 만난 여자 중에 제일 예쁘다면서 자기야 이리와 하며 쫑쫑거리는 소리가 들렸고 곧 아내의 수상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순간 머리가 멍해지며 아무 생각이 안 났습니다. 그래도 일단 가만히 듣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전화가 연결된 것도 모르고 있어서 그놈이랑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중간중간 대화가 끊기면 쫑쫑거리는 소리와 아내의 수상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 소리에 화장실 물 내리는 소리도 들렸고 남자가 냉장고 안에 물을 꺼내어 목마르다는 아내에게 건네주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제가 듣다가 듣다가 기가 막혀서 야야야 하고 불러도 듣지 못했습니다.
벌써 오히려 계속 듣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폰에서 지지거리는 소리와 함께 연결이 끊겨버렸습니다. 통화 상태로 계속 있어서 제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져 꺼졌습니다. 얼른 집으로 가서 충전기에 연결하고 다시 전화를 해보니 아무도 받지 않습니다. 애들은 자고 있고 혼자서 아내를 기다리는 시간은 참으로 말할 수 없이 참담했습니다. 계속 줄담배를 피우며 아내를 기다렸습니다. 새벽 두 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온 아내는 제가 자는 줄 알고 안방에는 들어오지도 않고 그냥 거실 소파에 누워있더라고요. 제가 불을 켜고 들여다보니 아내가 화들짝 놀라며 일어납니다. 저는 아내를 데리고 안방으로 끌고 들어왔습니다. 어디 갔다가 이제 오느냐, 전화는 왜 안 받느냐 조용히 물었습니다. 아내는 회사 사람들이랑 노래방 갔다가 해장국집에서 얘기 좀 하느라 늦었다 합니다. 말을 하는 아내가 술이 아직 덜 깬 듯 했습니다. 주먹으로 한 대 패고 싶은 마음을 억누르며 녹음한 음성 파일을 아내에게 들려줬습니다. 여기 모텔 아니냐고 물어보니 해장국 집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니들은 무슨 해장국집에서 쪽쪽거리고 만져대느냐. 그리고 당신이 오빠 오빠 하는 놈은 누구냐고 물으니 자긴 술에 취해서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같이 일하는 회사 동료랍니다. 너무 화가 나서 따지고 싶었지만 새벽 두 시가 넘은 시간에 큰 소리 냈다간 애들이 알게 될 것 같았고 동네 사람들도 알게 될 것 같아 일단 자라고 했습니다. 아내의 폰을 뒤져보니 왠 모르는 남자 전화번호가 있더군요. 그래서 아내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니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끓어오르는 분노를 삭히며 날이 밝기만 기다렸습니다. 아이들이 교회에 간다고 나간 후 어느 정도 정신이 돌아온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밤새 음성 파일을 수십 번 들어봐도 이건 모텔이다. 무슨 해장국집에 화장실과 냉장고가 딸린 방이 있냐고 추궁했습니다. 계속되는 저의 추궁에 아내는 술이 너무 취해 기억이 없다고만 하더군요. 기억나는 건 해장국집이 마지막이고 일 차 회식 끝난 후부터 해장국집 갈 때까지의 기억은 없다고 하더군요. 그럼 이 녹음 파일을 내 귀로 들어봐라 하고 들려줬습니다. 제 아내는 대화 나누는 소리 이외에는 남녀가 접촉하는 소리는 안 들린답니다. 너무 기가 막혀서 나는 들리는데 넌 왜 안 들리냐니까 그 남자랑 아무 짓도 안 했기 때문에 안 들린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다. 문제는 그 이후에 그 상대방 남자놈의 아내에게서 전화가 오면서부터 그놈 아내가 제 아내에게 전화를 하고 통화 내용을 한편 통화로 같이 들었습니다. 통화 내용 중 결정적 증거가 나왔습니다. 그놈 지갑 안에서 모텔에서 숙박비를 결제한 카드 영수증이 나왔다는 겁니다. 얼마나 급했으면 이 짐승만도 못한 것들은 현금도 아닌 카드로 모텔 숙박비를 계산했을까요?
나중에라도 카드 내역이 밝혀지면 어쩌려고 겁대가리 없이 모텔에서 카드를 긁었을까요? 나중에 이런 생각도 안 하고 일단 본능적인 욕구만 해결하려고 하니 앞뒤 걱정 안 하고 그런 거겠죠. 카드 내역을 근거로 그놈을 추궁하니 제 아내와 모텔에 갔었다고 실토하고 그놈의 아내가 전화를 한 겁니다. 그놈의 아내는 제 아내에게 온갖 욕을 하고 제 아내는 모텔은 갔지만 관계는 안 했으니 진정하라는 식으로 대화가 오갔습니다. 옆에서 듣는 저는 그저 기가 막혔뿐이었습니다. 제 그 음성 녹음을 근거로 추궁할 땐 아니라고 딱 잡아떼던 아내가 모텔 영수증이 나왔다는 말에 그놈이랑 모텔에 갔다는 사실을 인정한 겁니다. 처음엔 기억이 안 난다고 잡아떼던 아내가 물적 증거가 나오자 모텔에 갔다는 것은 자백하는데 어이없게도 관계는 없었다고 잡아떼기 시작합니다. 만지고 접촉은 했어도 직접적인 관계는 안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놈 아내와 제가 직접 통화를 했습니다. 그 여자 얘기를 들어보니 그놈도 지 아내에겐 모텔은 갔지만 관계는 안 했다고 주장했답니다. 세상에 이게 말이 됩니까? 모텔 가서 그냥 나왔다는 게 이해가 갑니까? 만약 제가 그 모텔 안에서 벌어진 음성 녹음을 확보하지 않았다면 아마 그 안에서 얘기만 하고 나왔다고 우결판이었겠지만 물적 증거 앞에서 인정 안 할 수가 없었겠죠. 그러니 이 인년놈들은 증거가 나올 때마다 딱 거기까지만 인정하는 겁니다. 처음엔 모텔 안 가고 해장국집만 갔다고 했다가 카드 영수증 나오니 모텔 간 것까지만 인정하고 아무 짓 안 했다고 하다가 음성 파일 들려주자 서로 만지기만 했지 관계는 안 했다는 식으로 확실한 증거 앞에서만 자백을 하는 식입니다. 직접적인 관계하는 물적 증거는 없었으니까요. 밤새 잠도 못 자고 담배만 피웠더니 머리가 너무 무겁더군요. 밖에 나가 또다시 담배를 피워 물며 인연놈들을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했습니다. 그놈과 웃으면서 얘기를 나누던 아내의 목소리가 들리고 참담한 심정이 되었습니다. 과연 아내를 어떻게 해야 하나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집에 다시 들어가 보니 아내가 그놈 아내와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 아내는 그놈 아내에게 아니에요. 오해하실까봐 그런 거예요. 이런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전화기를 뺏어서 그놈 아내에게 무슨 얘기하냐고 했더니 좀 전에 지 남편이랑 제 아내가 통화하는 걸 들었는데 그놈이 제 아내가 괜찮은지 안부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제가 밖에 있는 사이에 그놈한테 문자를 보내서 그놈이 제 아내가 남편인 저한테 폭행이나 당하지 않았을까 걱정되어 전화를 했는데 그걸 그놈 아내한테 또 들킨 겁니다. 아내가 보낸 문자도 들키고요. 그놈 마누라는 제 아내한테 딱 잡았다라는 말을 왜 했냐고 물어보니 괜한 오해할까봐 아무 일 없었으니까 안심하라는 뜻으로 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이게 말이 됩니까? 모텔이 뭐 하는 곳인지 몰라서 간 것도 아닐 텐데 말입니다. 제가 받은 충격은 참으로 컸습니다. 결혼 십여 년 동안 서로 다정하게 지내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서로 안정되게 교감을 나누며 살아왔습니다. 부부싸움을 전혀 안 하고 산 건 아니었지만 홧김에 서방질할 만큼 아내를 화나게 한 적이 없었습니다. 저 역시 결혼 후에는 아내만 사랑하고 다른 여자는 생각도 안 해봤습니다. 항상 저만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행동으로 보여주던 아내였기에 제가 느끼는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 사건 후 며칠이 지났지만 아직 아무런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아이들이 눈에 밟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 모습이 여러분들은 상상이 되시나요? 삶의 의욕을 잃을 정도로 이번 일은 제게 부담이 되었습니다. 차라리 몰랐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도 드네요. 여러분은 제 얘기를 듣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이 답답한 현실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은 조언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남겨주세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